서울시 송파구 오피스텔이 십육억 구천육백만 원 저렴하게 경매로 진행됩니다. 신천동 롯데 월드타워 오피스텔이며 잠실역이 소재하네요. 이천십칠 년 사용 승인이며 지상 백이십삼 층 중 오십오 층입니다. 전용 면적은 오십육 점 칠오 평이며 오십구 대 엘리베이터가 있네요. 이천이십오 년 일월 오십삼 층에 오십팔 평이 칠십이억 원에 오십 층 육십 점 칠 평이 팔십사억 오천팔백사십구만 원에 실거래되었습니다. 감정가 팔십사억 팔천만 원, 일 회 유찰되어 육십칠억 팔천사백만 원으로 십육억 구천육백만 원 떨어진 가격입니다. 인근 낙찰가율은 팔십일 퍼센트이며 입찰 시 참고하세요. 유월 구일 서울동부지방법원에서 입찰 예정입니다. 좋은 결과 응원합니다. 사건 번호로 문의하시고 경매 물건은 상담으로 확인하세요. 구독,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.